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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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사사기 칠 장 말씀이죠. 예, 일 절에서 팔 절. 예, 그는 가지 말지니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하니라. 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예, 은혜를 나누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최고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최고가 되고 싶은 욕망을 가지고 있죠. 예, 이 욕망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동일합니다. 왜 사람들은 최고가 되려고 하는 것일까? 세상이 최고를 원하기 때문이겠죠. 세상은 언제나 실적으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등수로 평가하기도 하죠. 성공했느냐 안 했느냐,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을 보고 예, 그 사람의 그 아, 높이를 자꾸 평가하고 싶어 합니다. 또한 사람들을 자신을 벗어나기 위해서 최고가 되려는 마음이 또한 있습니다. 하나님은 최고보다 예, 최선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에서 독일이 우승을 했었죠. 독일과 아르헨티나 경기를 하고 난 이후 곧바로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두 팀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죠. 독일 팀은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고 서로 부둥켜안고 기쁨을 나누었고, 예, 이 등을 한 아르헨티나 선수들은 눈물을 흘리는 선수들이 있었고 대부분의 선수들은 멍하니 있었습니다. 아르헨티나 선수들 가운데는 어디에서도 웃음을 찾아볼 수가 없었죠. 예, 이 예상을 깨고 아르헨티나 선수들은 예, 팔 강을 넘어 결승전까지 갑니다. 브라질 월드컵이 시작되기 전에 전문가들의 평가는 아르헨티나의 전력으로 보았을 때 팔 강까지는 가기 어려울 것이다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결승전까지 간 결과입니다. 아르헨티나 선수들은 너무나 잘해줬죠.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선수들은 박수를 받아 마땅하죠. 물론 경기 중에 아쉬운 점들이 예, 뭐 부분 부분 어디나 누구나 어떤 선수들이나 팀이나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 그들이 비판을 받아야 할 이유는 없었겠죠. 그렇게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그런데 아르헨티나 국민들 가운데 이 등이라는 등수 때문에 아르헨티나 선수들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세상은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시죠. 하나님께서는 실적과 등수로 사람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최고의 사람이 되기보다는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맡겨주신 달란트대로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 있죠. 어떤 사람은 큰 역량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작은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작은 역량을 가진 사람이 큰 역량을 가진 사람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토끼와 거북이와의 경주는 누가 봐도 토끼가 이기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경기에서 거북이가 이기죠. 우리가 결과를 아는데 사람들은 거북이가 이긴 것에 박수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거북이의 최선의 박수를, 박수를 보냅니다. 최고인 거북이에게 환호하는 것이 아니라 거북이의 최선의 환호를 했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맡겨주신 달란트가 분명히 다르고 어떤 사람은 다섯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어떤 사람은 두 달란트를, 어떤 사람은 한 달란트를 맡았어요. 많은 사람들은 서로 비교하면서 누가 얼마나 많은 달란트를 소유했느냐에 관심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많이 가진 자가 최고가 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죠. 이에 반해 하나님께서는 몇 달란트가 되었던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달란트를 가지고 얼마나 최선을 다했느냐, 여기에 관심을 가지십니다. 최고보다 최선을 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달란트에 최선을 다했을 때 우리를 향해 엄지손가락을 치켜드시면서 최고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최고보다 최선을 선택해야 되죠. 사람들은 최고의 사람들을 만나면 고개를 숙이지만 최선의 사람을 만나면 마음을 숙입니다. 최고의 사람들은 사람들의 동경의 대상이지만 최고의 사람들은 감동의 대상이 되죠. 그러기에 최고의 사람들은 쉽게 단명하지만 최선의 사람들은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사람들의 가슴 속에 남아 있습니다. 이런 감동을 최선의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줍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은 자신도 행복할 뿐만 아니라 남도 행복합니다. 곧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사는 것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길이죠. 기드온이 사사로 세워집니다. 오늘 본문 예, 사사기 칠 장에 보면 사사시대의 역사는 반복의 역사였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하면 하나님께서는 예, 이방 민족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게 하시고 괴롭힘을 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눈물을 흘리며 울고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죠. 이것이 사사기의 반복된 역사입니다. 한 번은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미디안 족속을 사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을 주십니다. 그 고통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며 기도했을 때 기드온이라는 사사를 세우셨어요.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 칠 장에 드러나는 특징이기도 하죠. 사사로 세움을 받은 기드온은 미디안의 일제를 벌이기 위한 이스라엘 족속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렇게 모인 사람들의 숫자가 삼만 이천 명이었죠. 삼만 이천이라는 숫자는 곧장 예, 굉장히 많은 숫자인 것 같지만 미디안 군대에 비하면 작은 숫자였습니다. 미디안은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 연합군을 만들어서 있었기 때문에 그 숫자가 해변의 모래와 같다라고 성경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해변의 모래 숫자를 우리는 절대로 헤아릴 수가 없죠. 예, 그만큼 숫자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는 것을 보여주었는데 이 숫자에 비하면 삼만 이천 명은 정말 예, 조족지혈, 예, 이런 말들 많이 하죠. 당황스러운 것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 숫자가 너무 많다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군대를 데리고 전쟁에 이기면 스스로 싸워 이겼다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뭐라 그러셨어요? 예, 안 된다. 예, 그들은 예, 스스로 자랑하기를 예, 이 절에 그렇게 나오죠. 내 손이 나를 권하였다. 이렇게 의시될 수 있기 때문에 안 된다. 그러면서요, 예, 기드온에게 한 가지 예, 그 방법을 제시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드온은 삼만 이천 명 앞에서 괜찮으니까 솔직히 전쟁하는 것이 두려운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라. 예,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자 네, 이만 이천 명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제 일만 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아직도 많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사람들을 물가로 데리고 가서 물 먹는 방법을 보아라. 개처럼 물을 혀로 핥아먹는 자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를 구분하라고 말씀하시죠. 삼백 명의 용사가 미디안 군대를 물리칩니다. 결국은 이만 명 중에서 삼백 명만 예, 정선을 합니다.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인 백성들에게 지시했을 때 손에 물을 담아 혀로 먹는 백성은 삼백 명에 불과했죠. 하나님은 삼백 명을 가지고 미디안을 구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 삼백 명을 선택하셨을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 군대와 전쟁을 치르는 예, 상황, 배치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언제 미디안 군대가 쳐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에 물을 먹는 것도 경계하면서 먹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삼백 명을 제외한 나머지 사람들은 경계심 없이 목을 축이는 데만 바빴어요. 보통 그렇게 되겠죠. 정말 너무너무 목이 말라 죽겠는데 물을 바라봤을 때 어때요? 얼른 엎드려 벌컥벌컥 먹게 됩니다. 보통 사람의 본능이죠. 손으로 움켜서 예, 혀로 핥아먹는 그러한 것은 정말 특이한 현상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 근데 이 삼백 명은 군인으로 경계를 놓지 않고 최선을 다한 사람, 적군이 나타나나를 보면서 예, 먹었다는 거죠. 큰 목이 말라 죽겠는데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한 이 삼백 명의 사람들을 통해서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삼백 명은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지만 그것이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길이었죠. 물론 그들이 그것이 사랑하는 길임을 알고 그렇게 한 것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무의식적으로 그런 경계의 태세를 가지고 있는 긴장된 사람들이었다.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예, 뭐 어떤 교회에 있는 차들, 자동차들이 있죠. 시동을 걸리지 않아서 불편을 겪은 그러한 경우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이 일을 겪으면서 이 차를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셨다고 합니다. 그분은 차가 어떤 이유에서든 시동을 걸지 않았다는 것은 차가 최선을 다하지 못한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랍니다. 차가 시동이 걸리지 않으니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불편을 주었죠. 기다리게 했고 또 늦었겠죠. 한 사람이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지 못하면 다른 사람에게 이런 피해를 끼칠 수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요. 그 목사님은. 예, 그래서 목사님 자신이 내가 최선의 삶을 살지 않으면 이러한 결과가 성도들에게 돌아가겠구나 이런 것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반대로 그 목사님이 목사로서의 최선의 삶을 산다면 그것 또한 성도들에게 돌아가겠구나. 그렇다면 나는 정말 최선의 삶을, 최선의 목회를 해야겠다 이런 결심을 하셨답니다. 목사가 성도를 사랑하는 것이 기도해주고 상담도 해주고 심방하는 것도 될 수 있지만 최선을 다하는 삶 자체가 성도를 사랑하는 것이로구나라는 생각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거죠. 최선의 삶이 사랑의 표현이기도 하다. 내가 최선의 삶을 살면 그 선한 영향력이 가장 먼저 누구에게 나타날까? 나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나타나겠죠. 나의 가족들에게 가장 먼저 나타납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 식구들에게 나타납니다. 그 영향력이 커지면 칠곡에서 대구에서 대한민국에서 나타나겠죠. 더 나아가 세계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최선의 삶을 사는 것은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기도 하다. 내가 최선의 삶을 살아내므로 다른 사람의 인생이 바뀌는 일이 일어나죠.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예, 오영석 전 한국신학대학 그, 어, 총장님 이야기입니다. 전남 해남의 집이 가난해서 중학교에 진학하지 못한 소년이 있었어요. 소년은 머슴인 아버지를 따라 나무를 해오고 풀을 베는 일로 가난한 살림을 도왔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학교에 다니고 싶어지죠. 소년은 어릴 때부터 엄마와 같이 다니던 교회에 가서 학교에 가게 해달라고 며칠씩 기도하다가 하나님께 편지 한 장을 씁니다. 하나님, 저는 공부가 하고 싶습니다. 굶어도 좋고 머슴살이를 해도 좋습니다. 제게 공부할 길을 열어주세요. 소년은 공부에 대한 자신의 열망과 가난한 집안 형편을 적었습니다. 편지 봉투 앞면엔 하나님 전 상사라고 쓰고 뒷면엔 자기 이름을 써서 우체통에 넣었다고 합니다. 소녀의 편지를 발견한 집배원은 어디나, 어디다 편지를 배달해야 배달해야 할지 알 수가 없었어요. 예, 고심 끝에 하나님 전 상사라고 했으니 교회에 갖다 준다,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편지를 그 동네에 있는 교회에 전달을 했습니다. 예, 함석헌 선생님의 제자인 이 목사님은 당시 농촌 계몽운동에 앞장선 분이었고 소년의 편지를 읽고 큰 감동을 받아서 이 소년을 불러서 교회에서 운영하는 보육원에 살게 하고 과수원 일을 돕게 하면서 중학교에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소년은 열심히 공부해서 한국신학대학교에 진학을 합니다. 졸업 후엔 고향에서 목회자로 일하다가 스위스 바젤 대학으로 유학을 가서 박사학위를 받고 모교 교수가 되었다 그래요. 한국신학대학에. 나중에 총장까지 된 거죠. 그 손이 바로 예, 소년이 오영석 전 한국신학대학교 총장님이시라고 합니다. 최선을 다한 무명의 집배원 아저씨이기도 하죠. 대부분 이야기에 주목하는 사람은 오영석 전 한국신학대학교 총장이거나 진학을 열어준 목사님이겠죠. 그런데 예, 우리는 이 예, 주목하고 싶은 분이 무명의 집배원 아저씨, 그죠? 전달해 주신 분이 가장 예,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실제로 어린 오영석 학생의 진로를 열어준 사람은 바로 통로가 되셨던 집배원 아저씨입니다. 수신인이 하나님의 편지를 교회에 전해준 집배원 아저씨가 오늘의 이 총장을 있게 해주신 분이다. 만일 집배원 아저씨가 이 편지를 보고 애들이 장난친 것이라고 생각하고 쓰레기통에 넣어버렸다면 소년의 인생은 결코 그렇게 되지 않았을 수 있겠죠. 물론 소년은 그렇게 편지를 쓴다고 해서 하나님이 읽을 것이라고는 생각을 예, 아주 확실하게 그 믿음으로 쓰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죠? 공부에 대한 간절한 열망을 그렇게 나타낸 것뿐이겠죠. 그렇지만 소년에게는 공부할 수 있는 길이 기적적으로 열렸습니다. 그것은 집배원 아저씨가 자기에게 주어진 우편 배달의 역할과 직무에 충실했기 때문입니다. 설령 그 편지를 집배원 아저씨가 찢어버렸다 해도 아무도 나무랄 사람은 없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배원 아저씨는 예, 최선을 다했습니다. 또한 집배원 아저씨가 비록 편지를 교회에 전달했지만 그 편지를 통해 진학의 길이 열릴 것이라는 확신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자기 역할에 충실함으로 소년의 인생의 새로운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이처럼 맡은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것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을 만한 중요한 일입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예, 그런 구체적인 헌신이죠. 최선의 삶의 중요성을 우리가 꼭 새기고 가십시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삶의 결과가 다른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그것이 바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마음에 심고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산다고 해서 꼭 동일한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하는 이유는 최선을 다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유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름 최선을 다해 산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문제는 최선을 다한다고 하지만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치면 포기해버리는 수가 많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내가 최선을 다한 삶의 결과뿐만 아니라 나뿐 아니라 나의 가족과 공동체 가운데 엄청난 영향력을 나타낸다고 생각하면 어렵고 힘들어도 예, 견디고 하게 되죠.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내십시다. 나이 드신 어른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 가운데 그렇게 오래 살아오셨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이 자식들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도 최선을 다해서 살아오시죠. 보릿고개에 허리띠를 졸라매면서도 예, 자녀에게는 점심을 한 숟가락씩 남겨주셨던 어머니의 마음, 그 최선의 삶이 오늘의 자식들을 있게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 그것이 자식을 사랑하는 또 다른 방법. 그 어렵고 가난한 상황에서 뭐 쌀이 많아질 수는 없어요. 내가 먹는 것, 그것도 뭐 많기나 했겠습니까? 그것을 반을 남겨놨다가 낮에 아이를 주는 그런 부모의 최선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삶이 이렇게 중요한 일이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길이라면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만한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 작고 크고는 상관이 없다라는 것. 그건 사람의 기준에서 그렇지 하나님께 보실 때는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죠. 남편은 남편으로, 아내는 아내로, 부모는 부모로, 자녀들은 자녀들로, 또한 목회자들은 목회자로, 성도는 성도로 최선을 다하는 삶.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로서 최선을 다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최선을 다하는 삶. 뿌리의 최선이 아름다운 꽃을 피웁니다. 사람들은 꽃을 볼 때마다 아름다움을 느끼죠. 꽃이 아름다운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바로 뿌리에 있습니다. 뿌리가 있기 때문에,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꽃을 피죠. 양분을 흡수하고 물을 흡수합니다. 뿌리가 없다면, 뿌리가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절대로 꽃은 존재할 수가 없죠. 꽃은 곧 뿌리입니다. 꽃은 뿌리에서부터 피어나고 뿌리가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 꽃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뿌리도 아름다운 거죠. 그렇지만 많은 사람이 이 점을 잊고 살아갑니다. 꽃과 뿌리를 구분함으로 꽃의 가치만 소중히 여기고 뿌리의 가치는 잊어버리기가 쉽죠. 뿌리의 최선이 있기에 꽃의 아름다움이 있다라는 것을 예, 알고 가십시다. 최선의 삶은 사는, 삶을 사는 사람은 또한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최선을 다하는 삶을 따로 사람을 따로 세우라고 말씀하시죠. 삼만 이천 중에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 사람은 삼백 명밖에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따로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삼백 명을 통해 미디안을 물리치셨었고 이 전쟁에 참여한 삼백 명의 사람들의 마음은 또한 어떠했을까? 벅차오르는 승리의 감격을 주체하지 못했을 겁니다. 불과 삼백 명으로 바다 모래알보다 많은 미디안 군대를 물리친 것은 평생 잊을 수 없는 그런 사건으로 각인이 됐겠죠. 이순신 장군은 명량대첩에서 열두 척의 배로 일본 군대 삼백삼십삼 척의 배를 물리칩니다. 이순신 장군은 명량대첩을 앞두고 임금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신에게는 아직도 적 전선 열두 척이 남아있나이다. 죽을 힘을 다하여 막아 싸운다면 능히 대적할 수 있사옵나이다. 비록 전, 전, 전선의 수는 적지만 신이 죽지 않은 한 적은 감히 우리를 업신여기지 못할 것입니다. 얼마나 아주 그 투지가 대단한 아니 멋진 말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비록 열두 척을 탄 조선 수군들을 정말 그날의 감격을 뭐라 표현하지 못했을 거예요. 삼백 명의 용사들도 아마 동일한 감격을 그, 어, 기드온 삼백 명만큼 또한 이순신 장군이 열두 척 배를 가진 이 용사들도 기가 막힌 감동을 평생 잊어버리지 못할 감동을 느꼈을 겁니다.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따로 세우셔서 이런 영광을 누리게 하시죠. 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자신의 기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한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비록 용기가 없어 전쟁터에서 돌아오기는 했지만 이 승전보를 듣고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을까. 기적입니다. 살아있는 역사를 본 거죠. 삼백 명이 최선을 다해서 전쟁에 임하여 승리함으로 모든 국민에게 기쁨이 됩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최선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최선, 예수님의 최선, 그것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최선이며 우리를 향한 사랑이었죠. 예수님의 최선은 십자가를 지는 것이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보다 더 위대한 사랑은 없습니다. 어떤 사랑과도 비교할 수가 없죠. 예, 상대를 사랑해서 내가 목숨을 준다라는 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의 사랑 앞에 모든 사람이 감동하며 변화가 됩니다. 하나님의 최선이 십자가의 사랑을 잊게 한 것이죠. 최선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실해야 되겠죠. 우리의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주어진 삶 가운데 성실하지 않고는 결코 최선을 다할 수가 없습니다. 성실하라는 말씀은 사람이 볼 때만 성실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성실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성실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예, 최선의 삶을 사는 모습이다. 폴랜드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하죠.
정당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황금의 통로를 걷는 것이다. 성실하는 삶, 성실하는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황금의 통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성실하게 살아야 되겠죠? 그것이 우리 자신을 위한 길이기도 하지만 가족사랑, 교회사랑, 나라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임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